조용한 도시의 한 병원, 중년 남성인 톰은 병마와 싸우고 있었습니다. 신장 기능이 점차 악화되어 이제 신장 이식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나 기적적으로 그의 이십 년 된 친구인 조니 같은 혈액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존은 고민 없이 톰에게 자신의 신장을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의 이 결정은 가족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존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희생과 사랑을 보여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이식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톰은 새로운 생명을 얻었지만 존은 단 한쪽의 신장으로 살아가야 했던 채로 남았습니다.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후회의 기미조차 없었습니다. 톰은 그의 베품에 깊이 감사의 눈물을 흘렸고 존은 친구의 건강한 웃음소리가 자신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이들의 이야기는 결국 그 도시의 작은 병원을 넘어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사랑의 가치를 전하게 되었습니다. 마음에 닿았다면 다음 편을 위해 응원해주세요.